혼자서 연습할 때에는 공을 옆에다가 두고 서비스 박스에 서서 앞벽에 맞도록 연습하면 됩니다. 이번 차시는 서브의 기본적인 부분을 배워볼 텐데요. 서브 기본과 바운드볼 연습, 그리고 간단한 경기 팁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서브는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처음에 배우는 게 스매싱 서브와 드라이브 서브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배워볼게요. 스매싱 서브는 저희 배드민턴 하듯이 공을 높게 띄운 다음에 위에서 쳐주는데요. 한번 해볼까요? 띄우고 위에서 쳐주고. 좁은 공간에서 공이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치고 나서 바로 받을 준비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더 높게. 또 유의해야 될 사항은 타점이 내려가게 되면 공은 자연스럽게 밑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공을 위로 띄운 상태에서 맞추는데 앞으로 보낸다라는 느낌으로 쭉 밀어주면 됩니다. 공을 높게 던져서 앞으로 쭉 던지고 스윙. 그 다음은 드라이브 서브인데요. 드라이브 서브는 저희 스윙하듯이 똑같은 자세로 치면 돼요. 대신에 옆벽을 맞춰서 떨어뜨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벽에 낮게 낮게 맞을수록 상대방이 받기 어렵겠죠. 그래서 연습을 할 때 내가 원하는 위치에 공이 맞게끔 방향을 조절하면서 옆벽에 맞게 연습하면 됩니다. 한번 자세를 잡아볼까요? 편한 발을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핀 상태에서 공을 던지고 치고 똑같이 T존으로 가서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아무래도 스매싱 서브와 비교해서 공이 날아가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천천히 T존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네, 다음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서브 연습 방법인데요. 혼자서 연습할 때에는 공을 옆에다가 두고 서비스 박스에 서서 앞벽에 맞도록 연습하면 됩니다. 네, 이럴 때 생각 없이 그냥 앞에만 맡기면 된다, 라인만 넣으면 된다 하면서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향에 맞을 수 있게끔 앞벽에 맞는 각도를 조절해서 치시면 돼요. 두 번째는 저희 서브 규칙이 서브를 할 때는 서비스 박스를 벗어나면 안 돼요. 그 부분을 신경을 써서 내가 라인을 밟고 있지는 않은지, 내 두 발이 또는 한 발이 들어가 있는지를 살펴가면서 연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드라이브 서브는 옆벽을 맞으면서 떨어지는 공인데 이걸 조금 더 어렵게 주려면 모서리에 맞게끔 떨어지게 주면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힘을 주면서 또는 방향을 바꿔가면서 연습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 옆벽에 맞지 않아도 앞벽에 맞고 뒤에 크게 떨어져서 뒤에 구석으로 가는 샷을 저희는 로브 드라이브라고 불러요. 그런 다양한 샷도 있으니까 너무 하나에만 집중하지 않고 다양한 기술들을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활동은 앞벽과 옆벽을 활용한 바운드볼 연습인데요. T존 앞에 서서 한쪽 모서리를 바라본 다음에 모서리에 맞고 나오는 볼을 연속으로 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동안은 저희가 앞벽에만 맞고 나오는 볼을 쳤다면 이 활동을 통해서 앞벽과 옆벽에 맞고 또 모서리에 맞고 떨어지는 공을 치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활동까지 잘하면 팔자 그리기로 넘어가면 되는데요. 팔자 그리기는 T존에 서서 양쪽 모서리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보내고 맞고 튀어나오는 볼을 오른쪽으로 보내고 이런 식으로 백핸드와 포핸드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연습인데요. 아무래도 혼자서 앞벽만 맞고 치는 걸 연습을 하다 보니 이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실 때에는 발의 위치를 최대한 공에 맞춰준다, 가만히 있지 않는다 생각하면서 움직이면서 같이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경기 팁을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스쿼시는 구석으로 보내는 게 유리한 게임이에요. 상대방을 가장 구석으로 보내고 나는 모든 위치에 다 가깝게 갈 수 있는 이 T존에 위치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샷이든 친 다음에는 항상 이 T존을 내가 먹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연습을 할 때에도 최대한 구석으로 땅에 떨어지게끔 또는 앞이나 맨 뒤에 똑 떨어지게끔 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스쿼시 강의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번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은 스쿼시의 기본적인 규칙과 기술을 이해하고 관련된 스트레칭과 스텝을 배웠고요. 포핸드 드라이브 그리고 서브, 또 혼자 할 수 있는 연습들까지 다 익히셨다고 보면 됩니다. 영상으로 보는 거랑 실전으로 옮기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꼭 영상만 보지 말고 실전에 연습을 하면서 실력을 차근차근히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는 꼭 스쿼시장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